5명이긴 하네. 15명이긴 하네, 사람이.
근데 못해.
왜 못해?
엄마, 밥 먼저 드시라고. 어, 어. 조금 운동하고 있어. 체육관 대관해가지고. 밥 먼저 드시고. 3점이지?
2점이에요. 아, 방금 들어간 거야? 3점.
코트를 바꾸면 바꾼다고 얘기를 해주지.
아까 3쿼터 때 바꿨어요.
뭘?
코트.
아닌데 지금 한 번 또 바꾼 것 같은데? 우리 이쪽으로 뛰었는데. 아니야, 아니야, 해!
플레이. 아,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.
여러분, 그것도 바뀌었습니다.
실내에서만 하면 안 들어가네.
몇 점 되냐?
나? 한 4점 정도 넣은 것 같은데.
나 4점
트래블링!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. 야, 좋네. 칼인데?
어, 허리 아파. 어.
30대 20. 급해, 급해! 개발링, 개발링.
아, 못 뛰겠다.
파울 안 불러 왜? 그냥 하는 걸로?
네, 브리콜이 넉넉하네, 되게.
아니, 왜 파울은 안 불러? 방금 파울은.
와, 쟤 진짜 힘 장난 아니야.
재현이? 씨름했대, 씨름.
아, 진짜?
어, 씨름했으면 말 다 했지.
못 밀릴 것 같아, 용건이.
용건이 가서 못 밀어?
용건이가?
어, 안 밀려 아예.
아, 저 공이 너무 미끄러워. 저 공.
옛날에 선유중에서 경기고 공 쓰던 거 있던 거 같은데.
저 공 미끄러워서 못 잡겠어. 저 우영이 공인데.
응, 핑계야?
에이.
너 못 잡았잖아, 너도.
그게 다 핑계야, 핑계. 이종 오늘 트래블링 많이 걸리네. 약간 3번 걸린 것 같은데.
야, 여기 생각보다 가깝진 않네요, 근데.
코트가 엄청 큰 것 같아요.
응.
왔다 갔다. 다 지쳤다, 다.
응, 다들 지쳤다. 지금 몇 시야? 몇 시인지 모르겠지.
8시.
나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다. 나
싸지 않아? 얼마 주고 샀어? 어.
몰라? 얼마인지 모르겠다. 아, 5만 원, 5만 원.
많이 올랐구나. 나 옛날에 3만 원 주고 샀는데. 완전, 완전 겨울에.
6분 나왔어요.
이거 20% DC가 누구야?
내가 그럼 50% 지시 맞나 보다. 옛날에 그 한두 장밖에 없을 때 있잖아.
라스트 사이즈?
그때. 어, 그때.
너 근데 레깅스 입은 거 못 봤는데?
농구할 때 입은 거.
줘야지.
아, 그거?
어.
아, 진짜 오늘 운동하고 와서 이거 하니까 너무 빡세다.
아.
탈락이야.
조끼를 사야겠다, 진짜.
조끼 근데 저번 옛날에 있지 않았어요? 선유중에서 할 때?
있어, 있어. 근데 그 진현준이 가지고
아.
받은 거 아니야, 설마? 못 났다, 못 났다, 못 됐다, 못 났다. 아이고.
아, 진짜 용기가 컸다.
연이 발레 슛이다.
아, 여기서 한 5대5는 진짜
약간 경환 씨가 석현이 형이랑 비슷하게 하는 것 같아요.
스텝이 좀 그렇긴 한데.
<laughs> 네, 비슷했어.
아이고야, 저런 걸 주냐. 못 났다, 못 났다. 파울, 파울, 파울. 못 봤어? 못 봤대. 이거 명백한 파울인데 나는 주심이 아니라서.
같은 팀인데.
잘하신다. 파울, 파울. 원샷. 형분이 약 먹을 시간인데. 안 써도 돼. 안 쓰면 그냥 포기한 걸로 간주.
어우. 3분 20초! 에이씨, 나 손이 틀렸다, 손 틀렸어.
아이고. 마스크 제대로 하고 하려니까 엄청 힘들다.
아, 진짜 장난 아니야.
숨을 못 쉬겠어.
<laughs> 옛날에 그냥 코까지 내밀고 해가지고 할만했는데. 당동에서 할 때나 그럴 때.
진짜 숨을 못 쉬어.
방동에서 그냥 벗고 있지, <laughs> 솔직히. 그 정도는 뭐 벗고 하는 거지.
저번에 한번 신고 들어왔다 그러고 나서부터는 끼긴 하더라고요. 그래도.
아, 패스가 왜 이렇게 어설프이.
안 들어갔다.
아이, 저건 진짜 좀 저거 레이업 연습.
<laughs>
또 연습하면 잘해.
그러니까 연습 땐 잘하는데 실전에서 연습해야지.
연습할 때
원샷!
나도 오늘 한 세네 개 놓친 것 같은데.
너 농구를 잘 안 해서 그래.
이게 한번 속공 뛰잖아. 그럼 지쳐가지고.
집중을 못해. 나이스 플레이.
아유, 저기서
아, 빡게.
왼손으로 드리블 치고 들어왔어. 한번 꺾고 들어가려니까.
나이스 컷. 아, 저 회색님이 잘 안 보여.
뭐야, 다 이쪽에 다 저거 해. 컷해야지. 아니, 반대로 컷이 들어왔어야 되는데.
나이스.
에이, 공이 앞으로 안 나가.
잘 봤는데.
후후, 진짜. 영환아, 너 줘라, 그런 거.
오.
2점. 자, 1분 남았어요.
너 나온다.
어?
너 얼굴 나왔어.
56초.
왜 얼굴이 지금.
햄버거 먹은 거 올라오겠다.
아, 나 배고파 죽겠다. 아. 배고파. 한 2시간 지났나 보다. 배고파.
아니야. 내 생각이 아니야. 이거 지금 40분밖에 안 했잖아. 경기 시간 40분. 쉬는 시간 10분씩 하고, 1분씩 하고. 이래 지금 8시 정도 했을 거야.
1쿼터, 2쿼터 8분 시켰어요.
아, 8분씩 했어요? 8시 됐겠다 지금.
8시밖에 안 됐다고?
2시간 더 해야 돼.
30초.
내일 뭐 털 갖고 왔는데.
그래서 한 20명 정도 돼야지.
28초. 공 받아줘라.
이게 지공이 안 되네.
그거 할 줄 알면 선수지. 그리고 맞춰야지. 그리고 사실 맞추질 않았잖아.
아, 속공은 거 지공은 거
공을 못 잡아.
나이스 패스.
자, 2점 카운트.